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선택을 눈앞에 두고 살아갑니다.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삶은 수많은 선택 가운데 놓여져 있죠. 선택 잘 하셨나요? 오늘 아침에 선택 잘 하셨나요? 아침 메뉴 선택 잘 하셨어요? 교회 오는 선택 잘 하셨나요? 할렐루야. 네, 모든 선택이 우리가 이렇게 매 순간순간 선택을 하면서 나아가는데 우리는 그 선택에 대해서 항상 결정을 해야만 하죠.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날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이불 속에 있을 것인가. 아침밥을 먹을 때에서 냉장고 문을 열어서 내가 오늘은 이 반찬을 먹을 것인가, 저 반찬을 먹을 것인가, 김치를 먹을 것인가, 깍두기를 먹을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 만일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고 우리가 만약에 선택할 수가 없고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여야만 한다라고 하면 무척이나 힘들고 괴로울 것입니다. 편하긴 하겠죠. 하지만 정해진 대로만 움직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안전하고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매우 답답하고 그리고 그 삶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큰 제약을 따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느꼈던 그 감정은 매우 생소한 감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매우 그 선생님들에게 엄한 선생님들 밑에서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학교에 지각을 하면 아이스하키채로 이제 엎드려 뻗쳐한 다음에 한 10대씩 맞고 그런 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아침 9시까지 등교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학교. 그러면 엄청나게 큰 고통과 아픔이 따르는 그런 학교. 그리고 밤에 자간 자율학습을 할 때 떠들거나 그러면은 불려나가서 또 맞고 그랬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맞기 싫으면 열심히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성적이 떨어지면 야단 맞는 그런 학교였어요. 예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아마 비슷한 경험들을 하셨을 겁니다. 학교에 늦으면 선생님들이 때리고 학교에 지각하면은 선생님들한테 꾸지람을 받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익숙하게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각을 해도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늦게까지 공부를 해도 아, 쟤는 공부하는 애구나, 난 가서 놀아야지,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하나부터 끝까지 예전에는 타성적인 삶에서 이제 익숙해져 있었다라고 한다면 대학교에 들어가니까 자유롭게 자유롭게 선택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이것은 가장 큰 충격 가운데 한 가지가 바로 대학교에 가니까 시간표를 내가 짜야 한다는 거예요. 시간표를 내가 내 마음대로 수업을 들을 수가 있다고 라고 하는 것은 매우 큰 충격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정해진 시간표 안에서 지내와서 했던 그 모든 상황이 매우 어색하게 느껴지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의 말씀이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요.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선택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무엇이 나에게 유익한 선택인가 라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제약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말에 대해서 많은 공감을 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이 있다. 하지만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을 할 수 있지만 그 일을 내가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법과 규범에 따라서 정해져 있거나 아니면 예절과 전통이라는 약속에 따라서 그것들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도 만약에 이러한 맥락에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선택에 있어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한 구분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깊은 내면적인 이해를 가지고 들어갈 때 오늘 말씀에 대한 좀 더 깊은 묵상을 우리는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일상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유익한 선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나에게 유익한 선택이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만일 나의 결정이나 행동이 나에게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나의 결정과 나의 행동이 나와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행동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을 망설이거나 움직이지 않는 것을 선택합니다. 선택에 있어서 대가를 바라진 않아도 최소한 자신에게 있어서 피해가 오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유익한 선택이고 무엇이 유익하지 않은 선택일까요? 이 질문을 하는 가운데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나에게 유익한 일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나에게 유익한 선택, 나에게 유익한 과정을 나는 고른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왜 열심히 일을 하나요? 왜 열심히 공부하나요? 왜 열심히 누군가를 돕나요? 이렇게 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적으로 학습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너에게 유익하니 너는 열심히 공부를 해라. 우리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선한 일을 하는 것, 착한 일을 행하는 것, 그것도 우리는 너에게 유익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요? 이 이야기를 가르치면서 너는 착하게 살아야 돼. 왜냐하면 생각해봐. 다른 아이들이 너에게 그렇게 똑같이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게 너한테 좋겠니? 싫겠니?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에게 유익하지 않은 일이야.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하지 않아. 이렇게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사회 안에서 당신이 선한 사람으로 존재하는 것이 당신에게 유익하다고 배워온 학습의 결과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이 사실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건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건 사회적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것, 사회적으로 선하게 행동하는 것, 그것은 너에게 유익합니다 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모두가 다 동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역시 자기의 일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도 이 정도의 삶을 당연한 삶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째서 오늘 본문에서 유익한 것에 대한 선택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왜 유익한 선택에 대해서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며 유익한 선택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관점은 우리와는 조금 다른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유익한 것에 대한 선택은 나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너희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슨 이야기일까요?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유익한 일을 선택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최소한 모든 사람이 남의 유익을 위해서만 움직이지 않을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남의 유익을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향해서 자기 희생 정신이 투철한 사람, 남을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이타적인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너는 희생적인 사람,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유익하다라고 하는 차원의 이야기는 희생적이라고 하는 차원의 이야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때때로 우리는 타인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이것은 어쩌면 좁은 시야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좁은 시야 안에서 이야기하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한 부부가 이혼 소송을 마치고 이혼 서류에다 도장을 팡 찍고 나와서 서로에게 이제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이제 다 톡 까놓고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로에게 아쉬웠던 점을 이제 성토대회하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치킨을 시키면 내가 그토록 좋아하는 그 닭다리를 내가 당신에게 매번 양보했던 거 그거 알고 있습니까? 내가 그토록 당신에게 그 먹고 싶었던 치킨 닭다리를 계속해서 양보했는데 당신은 한 번도 그걸 나에게 양보하지 않더군요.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나는 다리보다 닭날개가 더 좋아요. 당신이 매번 닭다리를 줄 때마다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내가 먹고 싶은 닭다리도 먹지 못하고 매번 당신이 주는 그 닭다리를 먹을 때마다 나는 매우 힘들었습니다. 나는 닭날개가 먹고 싶었다고요. 그리고 나는 매번 당신에게 닭날개를 양보했다는 거 당신 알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희생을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희생하고 유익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상대방을 위한다고 했던 그 행동이 오히려 그것이 유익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유익한 일을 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희생적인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향한 무조건적인 희생과 헌신을 이야기한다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너가 지금 충분히 배려하고 있느냐, 너가 그 사람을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랑은 내가 가진 것을 희생하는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을 향한 배려가 담겨있는 사랑입니다. 그 사람을 유익하게 대하는 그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한 선교사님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선교지에 가면 사람들이 다양한 모습을 보이는데 그 중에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선교지에서 다들 이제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마음으로 그 자리를 찾아서 나가죠. 그 동기는 누군가를 돕기 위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좀 살펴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 희생과 헌신 가운데 자기 만족을 이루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이곳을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들의 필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그 모습이 보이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을 사귈 때에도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람이 나에게 유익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사귈 때 저 사람이 나에게 유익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면서 그 사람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부모님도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 저 사람하고 어울리면은 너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으니 어울리지 마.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나에게 필요한 사람이 나에게 유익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는 상대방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될까라고요. 우리는 나를 향해서 희생하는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를 향해서 무조건적으로 희생하고 이타적으로 생활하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 생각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나에게 유익한 사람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해요. 타산지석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다른 산의 돌도 내 산의 돌을 깎는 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남의 유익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 자신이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타인에게 유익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 그 모습을 33절에서 다시 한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33절에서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우리는 여기서 진정 그들에게 유익한 것이 구하는 것, 우리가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 유익한 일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유익함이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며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에게 유익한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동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자칫 잘못해서 오해하면 그 사람들의 비위에만 맞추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내가 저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 사람에게 비율을 맞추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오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유익한 삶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삶이 유익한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31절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봉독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많은 경우에 우리는 선택을 함에 있어서 그 상황 앞에서 우리는 믿음과 마주할 때가 있어요. 믿음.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믿음의 선택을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믿음의 선택이 있어서 우리가 누군가의 믿음을 판단하고 옳고 그름을 가릴 수는 없을 겁니다. 내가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살아갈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다른데 어떻게 그 믿음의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한 가지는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내가 건강한 영적 상태에서 그 믿음의 선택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를요. 믿음의 선택에 있어서 우리는 누군가의 믿음에 있어서 판단하고 그를 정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나의 믿음의 상태가 아니면 그 사람의 믿음의 상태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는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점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건강한 믿음이란, 건강한 영적 상태란 어떤 걸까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선택이라는 모습 안에서 고착화된 사고 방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러해야 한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저러해야 한다라고 고착화된 믿음의 상태 안에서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그 선택이 단지 믿음만을 위해서 가지는 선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문화 안에서 나타나는 믿음의 양상은 무척이나 다양하죠. 어쩌면 그 사람의 수만큼이나 다양한 믿음의 모습이 존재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과 상대방이 믿는 하나님의 모습이 언제나 일치한가요? 그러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하나님, 우리가 상상하고 믿고 있는 것 이상으로 크고 놀라운 존재이시며 온 세상의 섭리를 주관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고난의 축복으로, 누군가에게는 형통의 축복으로 함께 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두고서 내가 가진 믿음의 틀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그 일을 확정지으려 한다면 우리는 한 가지 큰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그러나 내가 가진 믿음의 틀 안에서 기준이 되어서 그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선택을 하였는데 왜 결과가 이럴까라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불만을 표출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은 8장에서 시작된 우상에 대한 제물에 바쳐진 이야기, 그 이야기를 쭉 진행하면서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대한 논의였어요. 내가 이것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이야기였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 한 가지, 그것에 대한 결과를 우리는 답을 원합니다. 그 이야기예요. 고린도 지역은 상업과 무역이 활발한 도시였고 모인 민족의 수만큼이나 다양한 우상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신전과 제사장들도 많이 있었고 제사장들이 많다는 것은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도 많다라는 이야기였죠. 제사가 하루에도 수십 차례씩 이루어지는, 수백 차례씩 이루어지는 지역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다, 고린도라고 하는 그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물을 그냥 바치는 것이 아니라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에게 그 대가로 줬다라는 것이죠. 제사장이 그걸 자기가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걸 다시 팔아요. 시장에서 유통되는 것 가운데 상당수가 바로 제사장이 판 그 제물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중요한 문제였죠. 과연 내가 이것을 먹어야 돼, 말아야 돼? 하나님께서 제물을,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는다는 것을 원하지 않는 일이 분명한데 내가 이걸 먹어야 돼, 말아야 돼? 여기까지 살펴보게 될 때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 살아가는 그 성도들이 얼마나 그 간절한 신앙, 진지한 신앙, 얼마나 경건하기 위해 노력했는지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냥 먹으면 되지. 왜 그거를 굳이 그렇게 따지면서 구구절절 따지면서 먹어? 하지만 그들에게는 그게 중요한 믿음의 과제였다라는 거죠. 이제 막 믿음을 생활을 시작하기 시작한 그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그들의 믿음이 열정적이고 순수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여지기를 위해 노력하였는지 그 모습의 단편적인 모습으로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인데 과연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지는 자유가 남에게 의해서 판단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상대방의 양심을 위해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속이기 위해서 이 제물을 두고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이 제물을 주면서 당신이 그걸 먹지 말아야 되는 사람인지 모르면서 그렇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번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으면 어째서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서 정죄할 수가 있습니까? 당신의 자유는 침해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행동을 하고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고 결과적으로 그 사람에게 구원받는 삶을 인도하십시오 라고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선택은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한 가지를 포기해야만 하는 삶의 연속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믿음의 선택을 한다 하더라도, 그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언가를 포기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무엇인가는 포기를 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있어서 믿음의 선택을 넘어서 다른 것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믿음의 선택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하지만 그 가운데 내가 믿음만을 위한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을 믿음 안에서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가진 믿음의 선택을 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때, 내가 단순히 그 믿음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집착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믿음의 선택을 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을 하였으니 결과적으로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선택이 믿음의 선택을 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누군가의 눈치를 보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믿음의 선택을 넘어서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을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있어서 언제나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언제나 올바른 선택이었나요? 그 선택이 언제나 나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선택이었나요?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항상 올바른 선택만은 아니었습니다. 나의 것에 대한 유익을 구하는 선택은 때때로 우리에게 실망을 가져올 때도 있습니다. 믿음조차도 나의 믿음을 이야기하며 행하는 그 선택은 나의 믿음을 시험하게 만들게 될 때도 있고 다른 사람과 부딪히거나 갈등하는 선택을 가지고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찾는 믿음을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을 해나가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택은 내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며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한 선택을 이루어 나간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찾는 믿음 안에서 선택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자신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 기준이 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길 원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고 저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세요. 항상 말씀을 묵상하세요. 항상 하나님을 찾으세요. 항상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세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